이거 대충 대충 1분 찍고 다시 왔다는 소리.
이렇게 하니까 안 흔들려.
예, 그렇게 하는 법. 주인장 머리에다가 혹시라도 하는 법이 궁금하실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주인장 머리에다가 이렇게 꼭 하면 됩니다.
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안 흔들려.
TNT 폭탄다다. 잠깐만, 뭐야? 얘는 뭐하는 놈들이야? 잠깐만. 뭐하세요? 잠깐, 나 죽을 것 같아. 나. 와.
막 없던 게 막 생기네.
이게 자체 시스템을 가능한 그런 거야.
음.
오케이, 잡았고. 점령을 일단 해야 돼, 이거. 야.
벽이 막 생겨버리네.
와. Command. 오, 오케이, 잡았고.
계속 찍어? 1분 20초.
4분 될 때까지 찍어, 3분.
그렇게 오래?
응. 오케이, 적군이다. 죽어.
한 번?
으! 내가 죽었네?
죽었어.
관심 없다고 저런 광고. 응? 응? 뭐 이러지? B를 눌러, 오! 아!